네, 성우입니다. 아, 엄마에 아처가 걸렸네. 나가시 위치. 예, 아처는 별로 안 좋아해요. 아니, 완전 안 좋은 거 아니야. 좀 괜찮긴 해. 아크메이지. 아니, 이 양반이? 오, 레버넌트.
We elves are not easy prey.
거미. 님들 이러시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오거. 이분은 뭐 잠수인가요?
You dare threaten me?
네, 참새.
I've no time. I have a land.
히든은 없고요. 달릴 사람은 많습니다.
You dare threaten me?
죽어가시는데? 살아나실 수 있겠어? 그 상황에서? <laughs> 그 상황에서 90짜리 스피릿 워커로 버티실 수 있을까? 예.
I have a land.
랜덤 안 하시고 차라리 고르셨으면은 다 막았을 텐데. 꽤 힘드실 텐데. 오, 맙소사 그걸 막고 있어 지금. 설마 살아나시는 거야? 초각성의 위험을 보여주시는 거야? 초각성은 이런 상황에 시작해도 깰 수 있다. 그걸 보여주시는 겁니까 지금? 그것도 심지어 타우렌으로. 다른 것도 아니고 타우렌이야. 막 그 뭐냐, 거미나 뭐 파이어도 솔직히 힘들지.
You dare threaten me?
I have a land.
하여튼 뭐 거미라던가 아크메이지라던가 그런 것도 아니고 타우렌으로 여기서 건물컨 안 하시네.
We elves are not easy prey.
안돼, 건물컨.
Threaten me?
앞에 신경 쓰셨나? 건물컨. 아, 보신가요? 건물컨은 안 하시는데 뭐 하면서 하시나 보네.
지금 상당히 반응 속도가 뭔가 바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손으로 탁탁탁탁탁탁 바쁜 일 하는데, 아, 솔타 하고 싶어 하면서 솔타를 넣었어. 근데 다시 바쁜 일이 생겼어. 타타타타타타 이런 느낌?
I have a land to defend. I've no We elves are not easy prey.
예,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뭔가 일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는 듯한 270원까지 모였고요. 뭐 지었어. 타우렌 270? 엄청나신데? 타우렌 270이라니. 예. 효과 있을까요? 90도 아니고. 공속은 조금 빠르긴 한데 저거 하나 짓는 거보다 90짜리 3개 짓는 게 더 나으셨을 텐데. 오히려 더 빨리 잡을 텐데 그게. 건물컨 안 하고 있고요. 예, 바쁜 일 있나봐. 건물컨을 아예 안 하시는데? 뭐 일하시면서 솔타 하시나요? 그런 건가? 건물 나왔는데 컨 안 하시면 죽는데. 400원 모였죠. 예. 팔프라다님은 좀 많이 보는데 이대로 그냥 가시네요. 이제 살 수 없어요. 컨에도 못 살아 이제. 잘 가요.
I have no time for this. I have a land to defend. I've no time for I will aid you. We elves are not easy prey.
예, 가셨고요.
I have a land.
뭔가 일을 하시던 도중이었을 거예요 분명히.
<clears throat> 방이 화끈한 방이 됐어요. 일단 거미가 있다는, 지금 거미랑 아크메이지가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힘든 방이죠. 오늘 <clears throat> 언차티드 발매됐습니다. 뭐 인기는 없었지만
I have a right.
네, 뭐 택배 왔었어요. 택배. 인기는 없었지만
We elves are not easy prey.
저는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거든요.
I've no time for
오늘 또 발매가 돼서
We elves are not easy prey.
이따 언차티드 올릴 겁니다. 뭐 이렇게 안 죽어.
We elves are not easy prey. I've no time for games. We elves are not easy prey. I have a
점점 난이도가 급상승하는데?
We elves are not easy prey.
뭐 시켰냐면 무슨 쿠겐 뭐식이라고 해서 저 전자레인지에서 돌릴 수 있는 그 뭐냐 그릇?
I have a right.
<laughs> 그릇 시켰어요. 그릇. 전자레인지에서. 요전번에 타코야키를 두 봉지 주문했는데 전자레인지에서 돌려 먹으려고. 튀겨서 먹는 거보다 그게 낫더라고요.
I have a right.
냉동식품이다 보니까 한
We elves are not easy prey.
며칠에 한 번씩 이렇게 간식이 땡길 때 먹으면 괜찮아요. <laughs>
We elves are not easy prey.
며칠에 한 번씩 간식 땡길 때마다 주워 먹습니다.
I have a
이렇게 조금씩.
Yes, my lord. Right, job done. More work.
Job done. What? Yes, me lord. Job done.
주워먹으면 맛있어 되게.
Job done. What is it?
냉동이라서 좀 별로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맛은 뭐 평범하니까. 아니 잠깐만, 나한테 지옥을 자꾸 보여주는데? 이 양반들이? 저기요, 좀만 봐주세요. 뒤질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이건 뭐 봐줌이 없나요? <clears throat> 아주 물밀듯이 밀려오는데? 아직 50라운드도 안 됐지만 지옥을 맛보고 있습니다 지금.
What is it? Yes, my lord. Job done. Yes, my lord. More work. What is it? What? Yes, my lord. What is it?
어떻게 돈을 모아서 제왕을 가야 되는데. 돈이 모일 때까지 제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 전에 도배를 해야겠는데? 요거 나가시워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예, 도배를 나가로 해야지. 제왕 말고. 예, 제왕 말고 나가로 도배하겠습니다. 이번 판. 아, 뭐 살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예. 그래도 잠깐만.
What is it? Yes, me lord. Off I go then. Job's done.
방이 너무 빨라서 tech tree 타기가 무섭네요 지금.
More work.
방이 빠르다 보니까
Yes, me lord.
tech를 못하겠어. 무서워. 죽을 것 같아 이러다가. Tech 타기 전에 죽을 것 같아. 아우 뭐.
What is it? Yes, me lord. All gold is required. All right. Job's done. Off I go then. Yes, me lord.
I will beware.
What?
My bow
More work. Yes, me lord. More work. What is it? What?
My torment. Let the living beware.
More work. Yes, me lord.
티란테를 빨리 지어주고 싶은데 너무 방이 빨라가지고.
All right. Righto. Job's done. Easy. Off I go then. Yes, me lord. All right.
데미지 감소 하나에서 오는 게 점점 누적되다 보면은 잘 뚫리기 마련이라서.
Righto. Yes, me lord. Righto. Yes, me lord. Righto. Job's done. Easy.
얘는 관통이지만 얘는 공성이거든요.
Yes, me lord.
상성이.
Off I go then. Job's done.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아크메이지가 달리고 있는 거냐?
Yes, me lord.
누가 달리고 있는 거냐 지금? 아크메이지가 환장하게 달려주니까 지금. 와, 미친듯이 달려주고 있어가지고 제 입장에선 지금 환장할 것 같습니다.
Yes, me lord. What? Job's done.
거의 뭐 지금 지옥을 맛보고 있는.
Job's done. More work. Yes, me lord.
미친듯이 하고 있어 지금.
What is it? Yes, me lord.
내가 지금 뭘 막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More work. Righto. Off I go then. Job's done. Yes, me lord.
제왕은 뭔 제왕이야.
Job's done.
제왕은 제왕 짓기 전에 죽겠어.
Righto. All right.
Job's done. Off I go then.
나한테 왜 이런 시련을 주나요?
Off I go then. Job's done. Righto. All right.
<clears throat>
Job's done.
그러니까 이게 어렵게 하다 보면은 이게 뭐 사람들이 이게 따라하기가 힘들잖아. 예?
Off I go then. Job's done. What?
별로 좋은 바람직한 일은 아니죠. 그렇죠. 예, 검이니까 조금 힘들 수 있어요. 달려주고 있으니까 지금. 오지게 달리고 있어서 지금. <laughs> 예. 정비 시간은 끝났고 관통이죠 얘는. <clears throat> 나가시워치로 도배. 얘가 공성이고.
Job done.
어허, 여기서 무조건 얘네 쳐야 되는데. <clears throat> 다른 애 치면 안 돼요 지금. 이건 위기야. 위기가 봉착했어 지금. 지금 다른 애를 치면 안 돼요.
Yes, me lord. Off I go then. Done. Yes, me lord. Job done. What? Job done. Job done. More work. All right. Right.
막 죽을 것 같아 지금.
Job done. Is it? All right. Job done. More work. Yes, me lord. Job done. Yes, me lord. All right. Job done. More work. Yes, me lord. Off I go then.
I will not be trifled.
Job done.
I grow anxiously. Taste my sting. For Nazjatar.
What?
All right. Yes, me lord. Job done. Off I go then.
뭔 이런 시련을 주시나요, 저한테. 자꾸.
Off I go then. Job done.
힘들게 그지없습니다.
All right. Done. Yes, me lord.
자꾸 이럴 거야.
All right.
둠가드 상성이죠.
What is it? Job done, me lord.
Let the living ready.
Job done. More gold is required.
Is it time?
이러지 마.
My hatred.
얘는 때려야 돼, 무조건.
Embrace the end.
What is it? All right. More work. Job done.
I grow anxious to act.
건물 속성 무시하고서 그냥 내보냈다가 나중에 무슨 무슨 고통 받으라고.
Yes, me lord.
My bow is ready.
Job Yes, me lord.
I will not be trifled with.
Off I go then. Yes, me lord. All right. Off I go then. Job done. Righto.
I grow anxious to act.
Job done.
I will not be trifled.
What is it? Off I go then.
I grow anxious to act.
More work.
네, 거미 뭐 죽고 있고요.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Righto.
Our will shall be done.
Job done.
For Nazjatar.
아, 네, 무난하게 잡았습니다.
Lord.
무난했던가? <laughs>
Job done, me lord. Job done. Job done. More work. Job done.
아, 철라서 그런지 무난함이 없어요. 예. 생각해보면 그냥 힘들기만 해 지금.
Righto. Job done. Off I go then. Job done.
지금 아크메이지
Job done.
그리고 레버넌트 잘 살고 있네.
Yes, me lord. All right.
Time short. My bow is ready.
Job done.
I will aid you. You're the lucky one.
아, 상성 맞아. 지금 상성이었지.
All right. Righto. Off I go then.
네, 지금 상성이에요 애들이.
Job done.
와, <clears throat>
My hatred. Embrace the end.
What is it?
잡겠나 이거.
I will aid you. I will not be trifled with.
Yes, me lord.
Our will shall be done.
What is it? More work. Job done. Yes, me lord.
I will not be trifled.
More work.
I grow anxious to act.
What? More work.
I will not be trifled Is it time I grow anxious to act? Is it time I grow anxious to act? Our will
Yes, me lord. What is it?
We must trust in my command.
What? Off I go then.
Trust in my command. To strike for the goddess. We are poised to strike.
More work.
Trust in my command.
What?
We must act. Strike!
More work. Job's done.
I am
What is it?
예.
More gold.
<clears throat>
Righto.
제가 더 힘들어요 지금.
Job's done. More work. What is it?
Trust in my command.
죽을 것 같아요.
To strike.
Yes, me lord.
I am trust in my command.
More work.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예, 골로 갈 것 같습니다.
My command.
What? More gold is required.
Is it time?
Yes, me lord. More gold is required. Off I go then.
We are poised to strike.
What is it? Job's done. What?
근데 뭐가 열렸지? 하얀 띠인가?
More work.
Let the living
Yes, me lord.
뭐가 열렸는지 못 봤어요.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일단 뭐 카오스라서 다행이네. 아, 카오스가 자꾸 달려가지고.
Off I go then. Job's done.
I am vigilant. Trust in my command.
Yes, me lord. Yes, me lord.
Trust in my command.
What is it? Righto. Yes,
다음이 상성이죠. 헌트리스. 이사 안 하네? 아, 안 해도 잡는구나. 잡나요? 잡나요? 잡나요?
More work. All right.
오, 당신은 초고수. 앞에 거의 팔지도 않았는데, 예, 계산이 딱 맞아서 잡았어요.
Yes, me lord. Righto. All right. Righto.
자, 그 아슬아슬한 간격. 이거 한 마리만 더 있으면 다 잡겠는데? 라는 그 간격을, 예, 제대로 메꾸고 있습니다.
Job done.
잘하시는 양반인데? 왜 근데 초보자 세트인가요?
Job done.
이건 푸티도 딱 뭐랄까, 푸티에 대한 이 소모도 되게 적어. 나처럼 막 도배하는 것도 아니고, 예. <clears throat> 딱 필요한 느낌? 예, 그 정도만 딱 지으시네요.
All right. Job
전 도배하고 있지만. 아니, 도배가 마음 편해는. 깔끔하게는 못 짓겠어. 이거 푸티 안 걸려서 방금. 예, 걸렸어야 했는데 푸티가 안 맞았어. 그렇다고 바로 나가. <clears throat> 대단하신 분이에요. 예, 아쉽네요 좀. 만약 저분이 용 같은 거였으면은 놓칠 일 없었을 텐데.
We must act to strike.
결국 우리의 승리입니다, 참새님. 예. 레버넌트님. 예. 거미랑 아크메이지. 솔직히 거미 혼자, 아니 아크메이지 혼자 달린 수준이었지만, 예. 아크메이지 거의 뭐 혼자서 다 달린 수준이었지만, 예.
We are poised to strike. Trust in my command. We are poised to strike. Trust in my command.
잘 잡았습니다.
We are poised to strike.
깔끔하게 지었지? 예. 810원, 270원, 90원. 깔끔한 모습. 좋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답변 안 해주네. 이렇게 슬플 때가. <laughs> 갈게요. 네, 그냥 나가버리기. 이 팔프라다님은 아직까지 여기 있네. 네, 뭐 이 일 하시나 바쁘나 봐요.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